상당히 느낌 있게 표현해줬어요. 자, 어떤 게 나올지. 자, 제시어 뽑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자, 해윤 양은 뭘 뽑게 될지. 자, 뽑았어요. 짠!
짠!
운동화가 나왔습니다. 운동화. 아, 운동화 이거 쉽지 않다. 운동화를 어떻게 표현해?
와.
치킨은 그래, 근데 그래도 먹을 수라도 있지. 운동화를 어떻게 하지? 자, 준비하세요.
운동화 화이팅! 운동화.
운동화.
화이팅! 운동화.
운동화, 예, 준비하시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준비, 레디, 액션!
이 운동화와 체리블렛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자, 액션도, 액션도. 예, 박수 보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좋았어요. 어, 느낌 있어요, 일단. 자, 운동화 씨에프 좋았습니다. 해윤 양 성공 들어가, 들어가 주시고요. 일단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예.
자.